우리는 보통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지 않고 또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지 못함에 대해서 우리의 연약함과 부족함을 말하며 믿음의 부족함을 말할 때가 많습니다. 어떤 하나님께서 맡겨주신 일에 대해서 우리에게 나타내야 될, 보여줘야 될 그러한 신실함, 그러한 열정, 어떤 성실함이 없는 것에 대해서 우리는 어, 제 믿음이 부족해서 그래요 라고 그렇게 말할 때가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기도할 때 오늘 본문에 나오는 그 사도들처럼 하나님께, 하나님 우리에게 믿음을 더해 주세요. 저에게 믿음을 더하여 주십시오 라고 기도할 때가 많이 있을 겁니다. 사도들은 예수님께 우리에게 믿음을 더하여 달라고 오늘 본문에서 그렇게 간구합니다. 그들은 왜 갑자기 이런 요구를 예수님께 하고 있는 것일까요? 우리는 그들의 요구에 대해서 대답하셨던 예수님의 말씀 속에서 사도들이 왜 그런 간구를 했는지를 한번 살펴보고자 합니다. 육 절을 다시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주께서 이르시되 너희에게 겨자씨 한 알만한 믿음이 있었더라면 이 뽕나무 더러 뿌리가 뽑혀 바다에 심기어라 하였을 것이요 그것이 너희에게 순종하였으리라. 예수님의 이 말씀을 가만히 살펴보면 어, 겨자씨 한 알만한 믿음이 있었더라면, 겨자씨 한 알만한 믿음이 있다면은 어떤 일까지도 벌어진다고 하는 거죠? 옆에 있는 뽕나무더러 뿌리가 뽑혀서 바다에 심기어라 라고 선포하기만 하면 그대로 된다는 것입니다. 이게 대체 말이 되는 소리일까요? 이것이 과연 가능한 일일까? 그런데 가능하다는 겁니다. 이런 일이 어떻게 가능하냐면 믿음이 있으면 된다고 합니다. 그런데 그 믿음이 어떤 믿음이냐면 겨자씨 한 알만한 믿음이라고 합니다. 겨자씨 한 알이 어떻게 생겼는지 어, 우리가 흔히 볼 수 있는 그 들깨 같은 그렇게 생긴 그러한 알인데, 그런 알만한, 한 알만한 그러한 믿음이 있다면 그 일이 가능하다는 거죠. 제자들은 지금 어떻게 간구했습니까? 우리에게 믿음을 더하여 주십시오 라고 했습니다. 그러면 예수님이 이렇게 대답을 한다면, 그러면 제자들에게는 믿음이 있는 것일까요? 아니면 없는 것일까요? 제자들이 믿음을 더하여 달라고 이렇게 말을 했을 때는 제자들은 스스로 자신들은 믿음이 있다라고 그렇게 여겼을 겁니다.
그런데 예수님은 지금 겨자씨 한 알만한 믿음의 능력, 이것을 이야기하고 계신다는 겁니다. 그럼 제자들이 말했던 우리에게 믿음을 더하여 주십시오 란 요구의 내용은 과연 무엇이란 말입니까? 오늘 본문에 등장하는 사도들은 어떤 사람이냐면 예수 그리스도의 부르심을 받아서 특별히 제자가 된 사람들입니다. 누가복음 구 장 일 절 이하를 보면 이들은 복음 전파를 위해서 예수님으로부터 보내심을 받아서 어느 곳에든지 가는 곳곳에서 복음을 전하고 또 병을 고쳤던 사람들입니다. 이들은 현장에서 예수님이 행하셨던 그러한 기적, 이런 것들을 직접 자신들의 손으로 행했던 그러한 사람들입니다. 그러니까 누구보다도 예수님께서 그들에게 주셨던 모든 귀신을 제어하고 또 병을 고치고 또 어떤 권위를 가지는 그러한 필요성을 절감했을 겁니다. 그들이 분명 예수님이 주신 권능으로 복음 전파의 사역을 감당하기는 했지만 그들의 사역은 결코 쉽지는 않았을 겁니다. 그들이 지쳐 있을 때 예수님은 그들에게 쉴 곳을 마련해 주시고 쉬라고 명령했던 것들을 보면 복음을 받아들여야 될 사람은 많은데 제자들이 감당해야 될 그러한 사람들은 그렇게 쉽지 않은 그러한 일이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실제 현장에서 모든 사람들이 그들을 따르면서 그들을 환영한 것도 아닙니다. 어떤 사람들은 그들을 영접하지 않았습니다. 누가복음 구 장 삼십칠 절 이하를 보면 그런 그들 앞에서 제자들이 귀신을 쫓아내지 못하는 경우가 있는데 이럴 때 오히려 서기관들과 변론해야만 하는 그러한 상황에 이르기도 했었습니다. 이런 경험의 끝에 사도들, 그 제자들이 생각해낸 결론이 무엇이냐면 그들은 믿음을 자신들의 방식대로 이해하기 시작했다는 겁니다. 제자들은 믿음을 크기나 양 이런 것들로 이해하기 시작합니다. 그래서 믿음이 크면, 믿음이 좀 더 많으면 좀 더 큰 역사와 놀라운 일을 행할 수 있을 것으로 생각합니다. 제자들은 믿음을 물질적인 것과 같이 그렇게 생각을 했습니다. 예수님도 제자들에게 믿음이 적은 자라고 책망했던 때도 있었기 때문일 겁니다. 그러니 믿음이 더해진다면, 나에게 믿음이 더욱더 있다면 그 믿음 때문에 더 큰 능력을 행할 수 있을 것이라고 생각해버린 겁니다. 이에 대해 예수님의 대답은 그게 아니다라는 겁니다. 예수, 예수님은 그들에게 겨자씨 한 알만한 그러한 믿음을 이야기하십니다. 믿음은 제자들이 생각하는 것처럼 어떤 물량적인 것이 아니라는 겁니다. 믿음은 제자들이 소유할 수 있는 어떤 능력도 아니라는 겁니다. 믿음은 제자들이 자신들이 어떤 일을 하고자 하는 그 일을 이루기 위해서 사용하는 도구가 아니라는 겁니다.
제자들의 간구는 어떻게 보면 맞는 것처럼 보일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가만히 살펴보면 그렇게 요구하는 근본적인 의도에는 자기 생각, 자기 중심적인 그러한 생각이 만연합니다. 믿음은 하나님께서 주시는 것이고 하나님께로부터 받는 선물입니다. 내가 한번 믿어보겠다고 결심해서 시작되는 게 그건 믿음이 아닙니다. 그것은 자신의 신념입니다. 하나님이 주시는 믿음은 하나님께서 생명이 없는 죽어 마땅한 시체와 같은 우리를 고쳐주시고 변화시켜 주시는 일입니다. 그러므로 믿음은 철저히 하나님께로부터 시작하는 하나님 중심이어야 된다는 겁니다. 제자들은 예수님의 사역을 좀 더 잘 감당하기 위해서라는 그러한 명목, 그러한 명분을 들었을 수도 있습니다. 오늘날 우리가 성공해야 되고 부자가 되어야 되고 잘 되어야만 하는 이유를 하나님을 높이고 하나님께 영광 돌리기 위해서라고 말하는 것처럼 말입니다. 부단히도 이러한 세상적인 논리는 우리를 계속해서 유혹합니다. 그러나 제자들이 정말 복음 전파를 위해서 믿음을 구한 것일까? 정말 진정으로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지금 나에게 믿음을 더하여 달라고 하는 것일까? 우리는 생각해 봐야 됩니다. 그렇게 흔히 말하는 하나님의 영광, 이것은 과연 무엇일까요? 하나님의 영광은 다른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겁니다. 하나님이 기쁨을 이기지 못하여서 나타나시는 것입니다. 바로 그곳에 하나님이 임재하신다는 겁니다. 한번 생각을 해보십시오. 하나님은 제자들이 하나님의 선택을 받은 하나님의 자녀이기 때문에 그걸로 기뻐하실까요? 아니면 제자들이 하나님을 위해서 엄청난 일을 행하는 것 때문에 하나님이 기뻐하실까요? 어떤 어린아이가 있는데 그 어린아이가 나를 위해서 정말 큰 일을 하고 나를 위해서 엄청난 일을 나를 위해서 했다고 해서 그 아이가 내 아이가 되는 것일까요? 또 내 자녀가 나를 위해 엄청나고 큰 일을 하지 못했다고 해서 내가 그 자녀의 부모가 되지 않는 것일까요? 왜 우리는 그토록 하나님의 자녀라고 하면서 하나님의 자녀답게 하나님을 믿으려고 하지 않고 어떻게 하면 내가 하나님의 자녀로 하나님을 기쁘게 할까? 하나님께 무엇을 할까 하면서 스스로 고단한 짐을 지려고만 하는 것일까요? 하나님이 우리를 기뻐하는 것은 우리가 뭘 했고 뭘 했기, 뭘 하기 때문이 아니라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이기 때문이라는 이 사실을 우리는 제대로 알지 못하는 것 같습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하나님을 아버지라고 부르면서 진정으로 믿을 때 그때 기뻐하시는 겁니다. 이 믿음은 크고 작고 많고 적음으로 재지는 것이 아닙니다. 내 자녀가 나를 많이 믿어야 되고 크게 믿어야 내가 그 자녀의 부모가 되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것은 그야말로 은혜입니다. 이것은 그냥 받아들이는 것입니다. 그 받아들이는 것이 믿음이라는 겁니다.
사실 우리가 하려는 것들을 가만히 살펴보면 하나님을 기쁘시게 한다는 명목하에 우리는 자기 만족이나 사람들과 하나님으로부터 어떤 대가를 바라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자신이 하나님을 위해 뭔가를 했다는 뿌듯함을 느끼기 위해 그 일을 통해서 많은 사람들로부터 인정을 받고 높임을 받기 위해서 말입니다. 거기다가 하늘의 상급까지 크다고 한다면 얼마나 좋을까요? 오늘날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했다고 하는 수많은 간증들, 수많은 고백들이 있습니다. 그 가운데서 얼마나 사람이 높아지고 있는지 그것을 볼 수 있는 눈을 과연 우리는 얼마나 가지고 있을까요? 나도 그 사람처럼 되고 싶다는 열망과 욕망에 사로잡혀서 하나님의 영광을 또 써먹고 믿음을, 아니 믿음을 빙자한 능력이나 은사를 우리가 구하고 있지는 않은 것일까요? 예수님은 자신의 대답을 설명하기 위해 오늘 본문의 비유 하나를 듭니다. 이것이 바로 종의 비유입니다. 밭을 갈고 양을 치는 종이 한 사람 있습니다. 그 종이 열심히 일을 하고 다 끝나고 집으로 돌아옵니다. 그랬더니 주인이 그 종에게, 하루 종일 수고한 종에게 자기 먹을 것을 준비하라고 합니다. 띠를 띠고 자신이 먹고 마실 동안 수종을 들라고 합니다. 그것을 다 끝낸 후에 그런 다음에 너는 먹고 마시고 쉬라고 합니다. 그러자 그 종이 시키는 대로 합니다. 그러면 주인이 그렇게 했다고 해서 종에게 감사하겠느냐는 겁니다. 인간적으로 생각해보면 와, 정말 너무한 주인이다 라고 생각했지만 진정한 종이라면 십 절과 같이 말한다는 겁니다. 십 절을 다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이와 같이 너희도 명령받은 것을 다 행한 후에 이르기를 우리는 무익한 종이라 우리가 하여야 할 일을 한 것뿐이라 할지니라. 나는 무익한 종입니다. 내가 하여야 할 일을 한 것뿐입니다. 주인에게 감사하는커녕 종은 종으로서 해야 될 일이었을 뿐이라고 하는 겁니다. 우리에게 필요한 것은 믿음의 어떤 양이 아닙니다. 우리에게 필요한 것은 무익한 종의 자세입니다. 무익한 종으로서 주인이 뭔가를 명령하면 네 라는 믿고 순종할 수 있는 자세가 필요한 겁니다. 주인은 그 종이 할 수 있는 일을 시킵니다. 그 종이 할 수 없는 일을 요구하는 것이 아닙니다. 그러기에 종은 마땅히 최선을 다하고 그 일을 해야만 합니다. 만약 종이 그 일을 하지 않고 게으름을 피우고 뭔가 주인에게 다른 것을 요구한다면 주인은 그 종을 가만히 두지 않을 겁니다. 우리는 그냥 종이 아니라 우리가 방금 읽었던 말씀처럼 무익한 종입니다. 우리가 착각하는 것 중에 하나가 하나님의 일이 내가 아니면 안 된다는 그러한 생각입니다. 하나님은 내가 아니어도 우리가 아니어도 영광 받으시기에 부족함이 없으신 분입니다.
우리는 원래 하나님과 관계가 없는 사람이었습니다. 그것도 서서히 죽음을 향해서 달려가고 있는, 심판을 향해서 달려가고 있는 소망 없는 사람들이었습니다. 그렇게 죽어가고 있는 그러한 영혼을 하나님께서 당신의 은혜와 사랑으로 건져주셨습니다. 그리고 우리를 살려주시고 회복시켜 주셔서 온전케 해주셨습니다. 하나님 편에서 생각할 때 우리를 살려주시는 것이 어떤 유익이 있을까요? 오히려 손해입니다. 당신의 사랑하는 아들을 죽이셔야만 하는 그러한 대가를 치루어야 하기 때문에 분명 손해입니다. 정말 너무나도 무익한 우리일 뿐입니다. 그런 우리가 대체 하나님을 위해서 무엇을 할 수 있을까요? 우리가 어떻게 그 은혜와 사랑을 갚을 수 있을까요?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당신이 하시는 일에 우리를 동참시켜 주십니다. 그러니 우리에게 필요한 것은 무엇이겠습니까? 그 하나님을 깊이 생각하면서 전적으로 감사하는 겁니다. 어떤 일이든 그저 말로만이 아닌 실천으로, 그래서 전적으로 순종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무엇을 한다고 해서 갚아질 수 있는 은혜가 아님을 늘 기억해야 됩니다. 갚아질 수 있는 사랑이 아닙니다. 그러니 우리가 무엇인가를 했다고 자랑할 것도 아무것도 없습니다. 우리가 무엇인가를 했다고 하나님이 보상해 주시겠다고 하는, 보상해 주시겠지 하는 그런 바람도 없어야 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불러주시지 않았다면 우리는 존재하지도 않았을 거고 아무것도 할 수 없는 그러한 사람이었을 겁니다. 바로 우리는 이러한 자세로 살아야 됩니다. 예수님이 몸소 보여주셨던 하나님의 뜻에 대한 전적인 복종, 제자들의 발을 씻겨주셨던 전적인 섬김의 모습이 우리 삶 가운데 나타나야 됩니다. 그러기 위해서 우리는 항상 하나님 앞에서 무익한 종이라는 사실을 잊지 않아야 됩니다. 정말 무익한 종이기 때문에 오로지 하나님만 바라보고 오로지 하나님의 말씀을 들으며 그 하나님의 말씀대로만 살아야 함을 말입니다. 이러한 자세가 세상에서 보기에는 약하고 부족한 모습 같겠지만 오히려 하나님의 쓰임을 받는 강력한 하나님의 자녀의 모습임을 잊지 않기를 바랍니다. 저와 여러분이 하나님 앞에서 전적으로 마땅히 순종하는 무익한 종의 삶을 살아감으로 더욱 크게 하나님의 일에 사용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